안녕하십니까, 장대표입니다. 자, 소개드릴 코인은 던프로토콜 코인입니다. 상장 폐지를 앞두고 있습니다. 자, 근데 10분봉의 모습을 보시죠. 엄청난 상승력을 보여주고 있죠. 40%가 넘는 상승력. 왜 이렇게 상폐 코인이, 상폐를 앞두고 있는 코인이 상승력을 이렇게 보이는 걸까? 자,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리퍼리움도 그렇고 해당되는 던프로토콜도 그렇고 이미 들어와 있던 고래들, 요 아이들이 매도 시점을 잡아야 되겠죠. 근데 지금처럼 상장 폐지 결정됐으니까 하방 압박 받고 바닥까지 떨어졌다. 근데 여기에서 매도를 할 것인가 아니면 끌어올린 다음에 매도할 것인가? 당연히 후자겠죠. 자, 고래들 또한 마찬가지로 우리와 함께 수익 구간을 마련하려고 하는 세력들입니다. 근데 이 아이들이 손해보면서 매도할 것인가? 절대 그렇지 않다라는 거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죠. 자, 우선 뉴스를 먼저 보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여차하면 세네 배가 떡상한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K코인은 왜 이럴까? 상장 폐지를 앞두고 엄청난 상승력을 보였던 코인들이 여럿 확인되고 있었죠. 자, 우리는 많은 경험을 통해서 고래들은 절대로 손실 나면서 매도를 안 한다. 분명하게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던프로토콜 들고 있는 모든 분들 그냥 바로 매도할 게 아니라 9월 26일 날짜, 이미 상장 폐지 날짜는 정해져 있으니까 그 전까지 변동성 엄청나게 나올 거거든요. 제대로 된 매수 타점만 들어가게 되면 절대로 후회 없는 매매가 될 거라는 거 제가 이거 여러 번 설명해 드렸었죠. 그래서 오늘 영상도 그 부분 때문에 준비한 영상입니다. 자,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던프로토콜 10분봉의 모습이 아니라 1봉상 보더라도 주봉상 보더라도 지금이 어느 시점입니까? 확실한 바닥 구간, 이미 들어와 있는 고래들은 손해보면서 매도할 것인가 아니면 끌어올려서 매도할 것인가. 지금 여기 이 시점 200원 이 시점에서 1100원까지 끌어올리게 된다면 얼마나 올라가는 겁니까? 5배가 상승하는 겁니다. 5배의 상승력. 지금 고래들이 계속적으로 매집하고 있는 부분, 9월 26일 상폐를 앞두고 나서 고래들은 어떠한 매수와 매도의 패턴을 가져갈 것인가, 이 부분이 매우 중요할 수밖에 없는 거 여러 번 설명해 드렸지만 상장 폐지를 앞둔 코인들은 급등력을 보여줄 수밖에 없다라는 거. 왜? 고래들은 손해보면서 안 나갈 거기 때문에 다시 한번 그 부분 체크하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고요. 말 그대로 던프로토콜을 이미 들고 있는 모든 분들 매수와 매도의 관점 당연히 굉장히 보수적으로 굉장히 경계하면서 들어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 먼저 말씀을 드리면서 어떠한 시점에 추가적인 매수가 들어갈까, 매입 단가를 낮추려면 어떠한 작업이 필요할 것인지 하나씩 하나씩 체크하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고요. 오늘 던프로토콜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아랫부분에 좋아요, 따봉 버튼까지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고요. 전화번호도 말씀드릴게요. 전화번호가 010-6531번에 7908, 6531-7908번 여기다가 숫자 1번입니다. 문자 한 통만 넣어주시면 어떻게 매수와 매도의 관점을 가져가야 될지 저한테 매입 단가도 같이 넣어주세요. 26일 전까지 어떻게 하면 확실하게 나올 수가 있는지 그 부분 손실 없이 매도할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니까 체크를 먼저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찬가지로 공개 카톡방 주소까지 같이 넣어드릴 거니까 지금 영상도 무료로 보시는 것처럼 이 모든 부분들 다 무료로 제공해 드릴 거니까 안전하게 수익 구간만 창출하면서 손실 없이 나올 수 있도록 제가 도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오늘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던프로토콜 오늘 급등력을 보여주고 있으니까 기분은 좋은데 어떻게 내려왔습니까? 하방 압박 엄청 받으면서 내려왔어요. 뭐 때문에? 상장 폐지가 결정되면서. 근데 이상하게도 거래량이 올라온 부분이 확인됩니다. 자, 일봉상 보시죠. 어떻습니까? 거래량이 전혀 나오지 않다가 계속적인 하방 압박을 받으면서도 다시 한번 거래량이 급등력을 보였다. 어디에서 보였습니까? 바로 200원 이 시점에서 거래량이 올라왔다. 거래량이 올라왔다는 건 누가 들어왔다고 표현합니까? 고래가 입성을 했구나. 고래가 왜 입성했을까요? 상폐를 앞둔 코인임에도 불구하고 던프로토콜에 고래가 들어왔다는 거는 이 고래들의 매입 단가가 여전히 높은 단가, 바로 600원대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할까요? 다시 추가적인 매수를 통해서 매입 단가를 낮추고 수익 구간이라든지 손실 구간을 낮춰야 되겠죠. 고래 또한 마찬가지로 우리들과 똑같이 수익 구간을 목표로 하고 있다는 거 다시 한번 그 부분 확인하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 우리는 9월 26일 이미 상장 폐지는 결정이 되었습니다. 던프로토콜, 리퍼리움, 마로코인 모두가 다 9월 26일 4시에 거래가 종료가 된다. 이걸 알고 있는 개인도, 이걸 알고 있는 고래들도 마찬가지로 이 날짜 전까지 매입 단가를 낮추고 수익 구간을 만들어야 되겠죠. 이 과정을 어떻게 합니까? 상폐 빔이라는 걸 발사를 한다라는 거. 물론 상폐 빔이라는 건 굉장히 위험합니다. 위험하기 때문에 제가 영상을 여러 번 찍으면서 확실한 매수 단가가 아니면 접근하지 마셔라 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바로 그거예요. 상폐가 9월 26일입니다. 상폐 3일 전까지 코인 거래소의 잔액은 2조 원, 엄청난 거래량과 함께 변동성을 보여줬던 게 바로 상장 폐지라는 거. 이 부분을 확실하게 기억하시고 어떻게 투자의 관점을 가져가야 될까, 매수와 매도의 관점은 어떻게 가질까, 이 부분 확실히 체크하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고요. 지금처럼 던 프로토콜이 다시 한번 반등의 기회를 잡고 어디까지 올라갈까, 확실한 그 부분이 라인이 어느 라인인지 체크를 하시고 어떠한 라인에 대해서 우리는 매수와 매도의 관점을 가져가야 될지 그 부분 확인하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고요. 말 그대로 던프로토콜 아직까지 들고 있으시다. 근데 나는 언제 매도를 해야 될지 모르겠다. 지금처럼 손해가 너무 막심하다. 가만히 있지 말고 추가 매수와 신규 매수 타이밍을 잡아야 되는데 확실한 저점에 매수할 수 있도록, 확실한 비중을 관리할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거니까 안정적인 투자를 어떻게 하면 좋을지 확인하시면서 수익 구간을 만들어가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오늘 영상 던프로토콜 유익하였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따봉 버튼까지 같이 한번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고요. 전화번호도 말씀드릴게요. 전화번호에 연락을 주시면 제가 바로 해당되는 부분에 대해서 문자를 먼저 넣어드리겠습니다. 전화번호가 010-6531번에 7908, 6531에 7908번, 여기다가 숫자 1번입니다. 문자 한 통만 넣어주시면 어떻게 대응 전략을 세워야 될지, 지금처럼 상장 폐지를 앞두고 있습니다. 9월 26일 얼마 안 남았거든요. 그 부분 안에 우리는 확실하게 수익 구간을 만들거나 손실 구간을 최소로 만들어서 나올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니까 먼저 문자를 받아보시죠. 문자가 마음에 든다, 그러나 대응 방법이 마음에 든다면 그때 카톡방 들어와도 상관없습니다. 이 모든 부분은 다 무료니까 받아보시고 안정적인 투자를 함께 만들어 가시면 너무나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언제나 성공적인 투자 정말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